이제 바보 이렇게 붙여줬죠. 내가 그동안에, 어, 그동안에 사람들이 나한테 붙여줬던 별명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별명입니다. 정치하는 사람들이 바보 정신으로 정치를 하면 나라가 좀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가까운 이익, 가까운 이익에 비추어 보면은 손해로 나오, 답이 나오는 것도 멀리 비추어 보면 이익이 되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손해냐 이익이냐 하는데 너무 눈앞의 이해관계로 판단하니까 이게 자꾸만 그 이기적인 행동만 나오고 영악한 행동만 나오는 것이죠. 어쨌든 그냥 바보 하는 그게요, 그냥 좋아요.
너무 많은 사람들에게 신세를 졌다. 나로 말미암아 여러 사람이 받은 고통이 너무 크다. 앞으로 받을 고통도 헤아릴 수가 없다. 여생도 남에게 짐이 될 일밖에 없다. 건강이 좋지 않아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책을 읽을 수도 글을 쓸 수도 없다. 너무 슬퍼하지 마라. 삶과 죽음이 모두 자연의 한 조각 아니겠는가. 미안해하지 마라. 누구도 원망하지 마라. 운명이다. 화장해라. 그리고 집 가까운 곳에 아주 작은 비석 하나만 남겨라. 오래된 생각이다.
노무현 대통령께서 왜 가셨어요?